샬롬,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은혜 안에서 보내셨는지요? 이번 한 주도 가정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성품을 품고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온유하심입니다. 우리가 베고 자는 베개, 아이들이 안고 있는 인형, 우리가 추울 때 입는 겉옷, 이 안에는 솜과 같은 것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만약 솜 대신 철수세미가 들어간다면 어떨까요? 그 베개를 우리가 베고 잠을 잘 수 있을까요? 아이들에게 그 인형을 줄 수 있을까요? 그 옷을 우리가 입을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배우는 이 온유함이 저는 마치 솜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폭신하고 따뜻하며 부드럽게 품을 수 있는 그 온유한 마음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품길 소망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삶에서 지치고 무거운 짐을 진 우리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율법에 매여 자유가 없고 곤고한 백성들을 오늘 부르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멍에는 짐승에게 무거운 짐을 지게 하여 부리기 위해 씌우는 도구입니다. 그 죄의 멍에를 씌고 힘들어하고 있는 우리에게 쉼을 주시기 위해 오늘도 말씀의 자리로 부르십니다. 그럼 예수님이 부르신 이유는 그 멍에를 벗겨주시기 위해서일까요? 우리 함께 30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그 멍에를 벗겨주고 예수님의 멍에를 씌워주시려고 하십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의 멍에는 죄가 우리에게 씌운 멍에와는 반대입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려고 씌운 이 죄의 멍에는 무겁지만 예수님의 멍에는 가볍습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씌운 이 죄의 멍에는 그 죄의 무거움으로 인해 그 무거운 죄를 지게 하기 위해 씌운 거지만 예수님의 멍에는 우리에게 무거운 짐이 아닌 가벼운 짐입니다. 왜 예수님의 멍에는 가벼울까요? 이미 예수님이 십자가로 우리가 가져야 할, 우리가 이고 가야 할 짐을 이미 다 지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쉼을 주시려고 하시고 쉼 안에서 위로를 주시는 예수님은 스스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희 29절 상반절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아멘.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온유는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가 사전으로 찾아보았을 때는 성격이나 태도가 온화하고 부드럽다는 표현입니다. 그런데요, 말씀의 히브리어에서를 살펴보았을 때 비천하고 곤고하며 노예와 같은 상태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래서 히브리 사회에서는 온유한 자를 하나님의 종과 같이 여기는 자, 이러한 자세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 나아가 겸손한 자세로 이웃을 섬기는 자를 가리킵니다. 즉 예수님은 겸손한 인정과 순종으로 우리를 섬겨주셨습니다. 겸손함과 하나님을 섬기는 그 마음으로 우리를 섬겨주시는 예수님을 오늘 이 시간 더욱 닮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도 그와 같은 마음으로 나의 공동체를 섬기기를 소망합니다. 그 온유하신 예수님께 우리가 나아갈 때 우린 완전한 쉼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의 멍에는 가벼울 뿐만 아니라 단순한 잠깐의 위로가 아닌 우리에게 완전한 쉼, 평안함을 주십니다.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의 멍에를 우리가 순종하며 따라갈 때에 우리는 진짜 쉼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그 하나님의 온유함은 우리를 비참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더더욱 단단하게 세워지게 만들어 갑니다. 죄인을 품으신 하나님의 온유를 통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용서를 경험했습니다. 온유의 예수님을 닮아갈 때 우리도 가정 안에서, 회사 안에서 또는 교우관계 안에서 온유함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또는 이번 한 주 우리가 온유한 말 한마디로 나의 가족과 나의 직장 동료 혹은 나의 친구에게 위로의 말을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
이번 한 주 우리가 온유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삶에서 나의 행동과 말로 실천할 수 있는, 경험한 것을 실천할 수 있는 우리 수원화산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온유하신 하나님, 우리의 무거운 죄의 짐을 대신 지시고 우리에게 쉼과 구원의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우리도 삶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